오늘 가성비 꿀템 비교 아이템은 마카이다. 그 중에서도 디자인 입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쿨그레이 마카 3사를 비교해보겠다. 1번 주자 코픽 마카 쿨그레이 세트, 2번 주자 신한터치 쿨그레이 세트, 3번 주자 알파 디자인 쿨그레이 세트. 라운드 1 가격 비교. 코픽 마카 인터넷 평균가 51,000원, 신한터치 마카 인터넷 평균가 28,000원, 알파 디자인 마카 인터넷 평균가 26,000원. 코픽 마카 살 돈으로 신한이나 알파 마카는 약 1.8개를 살 수 있다. 가성비로 따지면 알파의 승. 참고로 미술재료는 오프라인 화방에서 또는 인터넷으로 구매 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라운드 2 디자인. 코픽 마카 케이스는 납작한 직사각형 스타일이다. 신한 터치 마카 케이스는 길쭉한 직사각형 스타일이다. 알파 디자인 마카 케이스는 좀 더 두툼하고 길쭉한 직사각형 스타일이다. 마카 디자인을 보면 코픽은 사각형 깔끔한 디자인의 뚜껑에는 색상 표시가 돼있고 위에는 이렇게 얇은 촉, 밑에는 이렇게 두꺼운 촉이 나온다. 신한 터치 마카는 위아래로 얇아지는 디자인에 뚜껑에는 색상 표시가 써있고 마찬가지로 위에는 얇은 촉, 밑에는 두꺼운 촉이 나온다. 알파 디자인 마카는 뚜껑이 열기 좋게 끝에가 좀 더 두꺼워지고 뚜껑에는 색상 표시가 써있고 마찬가지로 위에는 얇은 촉, 밑에는 두꺼운 촉이 나온다. 뚜껑의 열고 닫힘은 세 가지 브랜드 모두 잘 빠지고 잘 껴진다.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무승부. 라운드 3 색상 및 성능 비교. 세 가지 브랜드 모두 써본 결과 성능은 모두 비슷하다. 코픽이 비싸다고 해서 훨씬 더 좋거나 그렇지는 않다. 여기서 차이점은 색감에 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가 코픽, 두 번째가 알파, 세 번째가 신한이다. 코픽은 부드러운 회색이 나온다. 알파는 두 브랜드 제품보다 좀 더 푸르게 색감이 나온다. 신한은 코픽과 유사한 회색이지만 좀 더 딥한 회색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이렇게 마카 1번부터 블랙까지 10단계로 칠해본 결과 코픽과 신한은 명도 차이만 날 뿐 큰 차이가 없고 알파만 푸르게 나오는 차이를 보여준다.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사각형을 그려보았다. 왼쪽부터 코픽, 알파, 신한 순이다. 각각 1, 2, 3번 면은 같은 색상 번호로만 칠하여 진행하였다. 코픽은 부드러운 연한 회색 느낌이 든다. 알파는 푸른 회색 느낌이 든다. 신한은 진한 회색의 느낌이 든다. 정리하면 채도는 신한, 코픽, 알파 순으로 푸른 채도를 가진 쿨 그레이를 원한다면 알파를, 그냥 무채색 회색만 쓰고 싶다면 신한 또는 코픽을 구매하는 게 좋다. 취향 및 용도에 따라 달라지니 선택은 당신의 몫. 라운드 4 리필 여부. 코픽은 리필 잉크를 따로 판매하고 있다. 인터넷 평균 가격 색상 하나당 6,500원이다. 낱개로 주문 가능하고 필요한 색을 사서 리필하면 된다. 하지만 알파와 신한은 내가 못 찾는 건지 인터넷에 아무리 뒤져봐도 리필 잉크를 판매하지 않는다. 리필 부분은 코픽 승. 이렇게 다양하게 비교해본 결과 코픽 매니아가 아니라면 쿨 그레이 계열은 그냥 좀 더 가격이 싼 신한이나 알파를 추천한다. 다만 채도가 있는 푸른 마카를 원한다면 알파 마카, 무채색 회색을 원한다면 신한을 구매하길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가성비 리뷰는 여기까지.